미국에서 전해드리는 대한민국의 최첨단 무기 소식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현무-2B 확장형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현무-2B의 장점을 계승하면서도 사거리, 정확도, 생존성에서 눈에 띄는 발전을 이루어낸 전략 자산입니다. 현무-2B 확장형은 기존 사거리 500km 급에서 더 길어진 확장 사거리를 확보하여 한반도 전역은 물론 주변 지역까지 보다 넓은 작전 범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탄도 궤적과 변칙 궤적 비행을 모두 지원하여 적의 요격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무력화시키며 첨단 유도 기술과 위성 항법 장치를 결합해 CEP, 원형 공산오차를 3에서 5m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고정 표적뿐만 아니라 이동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번 개량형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탄두 선택의 다양화입니다. 표준 고폭탄두뿐 아니라 관통형, 열압력탄, EMP 탄두 옵션을 지원하여 다양한 전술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강도 합금 재질과 신형 탄체 구조 설계로 인해 초고속 돌파 능력이 강화되었으며 지하 깊숙이 위치한 표적이나 강화 콘크리트 벙커에 대한 관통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추진체 역시 개선되어 연료 효율과 추진력이 동시에 높아졌습니다. 이를 통해 발사 후 초기 가속 구간이 더욱 짧아지고 고고도 저고도 변칙 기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종말 단계에서의 회피 성능이 향상되어 적의 요격 확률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발사 플랫폼의 다양화가 이루어져 이동식 발사 차량, TEL, 고정식 사일로, 해상 발사 플랫폼까지 운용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현무-2B 확장형은 전술적 운용뿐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밀 타격과 장거리 운용이 결합되어 전방 방어선뿐 아니라 후방 지휘소, 군수보급 거점, 레이더 기지 등 고가치 표적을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거리 탄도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중거리급 성능을 발휘하여 적에게 예측 불가능한 위협을 제공합니다. 방어 측면에서도 현무-2B 확장형은 최신 스텔스 도료와 저피탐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탐지 거리를 줄였습니다. 적외선 신호 감소 기술로 열추적 미사일의 lock-on을 어렵게 만들었으며 비행 중에도 실시간 경로 수정이 가능하여 전장 상황 변화에 즉각 대응합니다. 유도 시스템은 관성항법 장치, INS와 위성항법 장치, GPS, GLONASS, KPS를 복합적으로 활용하며 전파방해 환경에서도 자동 보정 기능을 발휘합니다. 일부 사양에서는 전자전 대응 모듈이 장착되어 적의 jamming 공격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자전이 격렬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표적 명중이 가능합니다. 2026년형 업그레이드 과정에서는 디지털화된 발사 통제 시스템이 도입되어 발사 준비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이전 세대에서는 발사 절차가 비교적 길었지만 신형에서는 목표 데이터 입력 후 수분 내에 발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신속성은 선제 타격이나 기습방어 상황에서 결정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현무-2B 확장형의 개발 배경에는 한반도 안보 환경 변화와 첨단 요격 기술의 확산이 있습니다.
적의 방어망이 점점 정교해지는 상황에서 단순히 사거리를 늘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비행 궤적의 다양화, 다탄도 옵션, 정밀 유도, 생존성 강화 등 종합적인 개량이 필요했습니다. 이번 개량형은 바로 그 요구를 충족시킨 결과물입니다. 운용 측면에서도 본 미사일은 단독 운용뿐 아니라 다종 미사일 체계와 연계의 복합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순항미사일과 동시 발사하여 적